네, 오늘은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 따라하면 좋을 근육이완법, 스트레칭, 운동법을 준비했습니다. 허리 근육은 크게 복부 쪽, 측면 쪽, 골반 쪽 이러한 근육들에서 통증을 잘 유발시키는데요. 그럼 각 근육들을 어떻게 이완하면 좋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부는 장요근이라고도 불리는 엉덩허리근이, 허리는 요방형근이라고도 불리는 허리 네모근이, 엉덩이는 두덩근이 크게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각각 이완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앞 엉덩허리근 이완 방법입니다. 먼저 공을 가지고 엎드려 눕습니다. 만약 왼쪽 엉덩허리근을 풀고 싶다면 공을 배꼽 바로 옆에 위치하게 한 후 위아래로 위치를 조정하며 자신의 체중을 이용하여 풀어주면 됩니다. 사진과 같은 곳이 엉덩허리근의 위치입니다. 이 위치를 참고하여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은 삼각형으로 만들어주어 편안하게 위치시킨 후 공을 따라 지그시 체중으로 눌러줍니다. 체중을 누르게 되면 근육이 뭉친 부위에 통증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약간 통증이 있다면 아픈 부위에서 그대로 심호흡을 5초부터 10초 크게 반복합니다. 이동해가면서 아랫배까지 동일하게 반복해주면 됩니다. 만약 강도를 올리고 싶다면 반대쪽 다리를 구부린 상태에서 골반이나 허리 쪽 힘을 쭉 빼고 다시 체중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이완을 시켜줍니다. 만약 이 방법이 불편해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누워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아령인데요. 너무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적당한 무게감이 있는 아령을 준비해주세요. 만약 오른쪽에 있는 엉덩허리근을 풀고 싶다면 배꼽 옆에 아령을 그대로 위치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배에 힘을 빼고 아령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너무 가벼운 아령을 사용하게 되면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적당한 무게감이 있는 아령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누르면서 심호흡을 5초에서 10초 크게 반복합니다. 만약 여기서도 강도를 더 올리고 싶다면 반대편 다리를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이 자세를 취하면 복근의 긴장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더 깊숙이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호흡을 내뱉으며 복부 쪽을 이완하고 지그시 눌러줍니다. 5초에서 10초 반복합니다. 이러한 동작들은 모두 5분 이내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허리 뒤편, 허리 네모근 이완 방법입니다. 공을 가지고 서서 하는 방법과 누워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누워서 하는 방법입니다. 편하게 하늘을 바라보고 눕습니다. 누운 후 다리는 세우고 오른쪽 허리에 통증이 있다 가정하고 허리를 만져보면 골반 뼈가 만져지고 그 위에 근육들이 있습니다.
골반 뼈에 대지 말고 근육들이 있는 곳에 공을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골반을 살짝 들어 올린 상태에서 공을 지그시 누르며 호흡과 함께 힘을 빼며 체중을 이용해 압박시켜줍니다. 5분 이내로 5초에서 10초 반복해줍니다. 위치를 바꿔가며 본인이 아픈 통증 부위를 찾아서 진행해줍니다. 만약 체중으로 인해 부하가 심하면 팔로 바닥을 지지해주면서 체중을 분산시켜 적당한 강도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좌우 측면으로 회전을 하며 진행하며 좀 더 깊이 자극을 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을 가지고 서서 하는 방법입니다. 아까 공을 위치시킨 근육 부위에 공을 놓아줍니다. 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공의 방향을 따라 지그시 누릅니다. 마찬가지로 아픈 부위를 찾아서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옆으로 몸을 돌리면서 자극을 줍니다. 5초에서 10초 정도 호흡과 함께 진행해줍니다. 다음으로는 엉덩이 근육 이완 방법입니다. 골반 아래쪽에 여러 개의 근육이 붙어 있는데 특히 본인이 통증을 느끼는 부위 쪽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앉아서 하는 방법과 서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앉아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를 굽히고 앉아줍니다. 앉아있는 상태에서 통증 부위에 공을 위치시키고 이완하려는 다리 쪽은 쭉 펴줍니다. 체중이 그대로 눌리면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양손은 체중을 지탱해줍니다. 적당히 체중을 분산시켜가면서 아픈 부위를 찾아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공을 돌려가며 주변 근육들도 이완시켜줍니다. 5초에서 10초 정도 호흡과 함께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서서 하는 방법입니다. 벽에 서서 골반 쪽에 공을 위치시킵니다. 허리 쪽이 아닌 골반 쪽에 공을 위치시키고 본인이 아픈 부위를 찾아서 지그시 눌러줍니다.